이번 시간의 학습 내용과 목표를 확인하신 후 학습을 시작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태양광 발전 시스템 구조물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구조물은 고정식, 경사가변식, 그리고 추적식으로는 단축과 양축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구조물은 한국에는 태풍이 오기 때문에 초속 이십사 미터 정도의 최소 초속 이십사 미터의 바람에 견딜 수 있게 설계가 되어야 합니다. 고정식 같은 경우는 어, 남향으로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어, 각도로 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이고요. 경사가변식의 경우는 다음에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남향으로, 남향을 보고 있고 계절에 따라서 남중 고도의 차이에 의해서 수동으로, 어, 경사각을 조정하는 방식이고요. 이 경우는 고정식 대비 한 이에서 삼 퍼센트 발전 효율이 증가됩니다. 물론 이제 잘 수동으로 경사를 만들었을 때 그렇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단축 추적식 같은 경우는 남향을 보고 있고 구동축 한 개를 가지고서는, 어, 서쪽과 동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형태로 태양을 추적하는 방식입니다. 어, 이 경우는 고정식 대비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발전 효율의 증가가 있습니다. 양축 추적식 같은 경우는 두 개의 구동축을 이용하여서 동쪽과 서쪽, 남쪽과 북쪽으로 방향을 전환, 전환해서 태양을 추적하는 방식이고, 어, 태풍이 발생하는 경우는, 음, 바람이 받는 면적을 줄이기 위해서, 어, 풍속이 특정 풍속 이상 올라가면 수평 모드로 전환돼서 전환되는 이머전시 모드가 있고, 이것은 고정식 대비 십에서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발전 효율의 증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각 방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식의 경우는, 어, 일반적으로 뒷면으로 봤을 때, 어, 두 개의 축으로 해서 고정하는 방식이 이제 고정식이 되고요. 하부 구조물의 안정성이 확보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콘크리트 구조를 이런 식으로 쭉 하기 때문에 하부 구조물의 안정성이 확보가 되고, 어, 동일한 형태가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공사비를 절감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일 평면, 그러니까 태양이 있고 어, 한 평면에서 태양을 보는 각도가 전부 다, 어, 이 각도가 같기 때문에 동일 평면 접합부 시공성이 향상이 되고, 그리고 장단기 처짐이나 변형이 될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다. 그것도 왜냐하면 구조물이 동일한 구조로 일정하게 유지되기 때문에 음, 처짐이나 변형의 가능성이 적다, 적은 방식입니다. 고정 가변식의 경우는 어, 고정식 같은 경우는 축이 한 개였었는데 고정 가변식은 축이 하나, 하나가 존재하고 그리고 이 각도를 조정하는 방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음, 남중고도가 제일 낮은 겨울 같은 경우는 이 각도를 크게 가져가고, 그리고 남중고도가 제일 높은 여름인 경우에는 이 각도가 거의 이제 수평의 형태가 되어서 계절에 따라 수동으로 이러한 각도를, 하늘을 보는 각도를 또는 어, 어, 해수면, 그러니까 지표면과의 각도를 조정하는 방식입니다. 결국 이러한 형태는 계절별로 남중고도가 바뀌는데 이것에 따라서 태양전지 모듈의 각도를 수정할 수가 있어서 발전 효율이 증대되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 구동축 설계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제 공사비 절감이 가능한 구조가 됩니다. 결국 어, 고정 가변식 같은 경우는 수동으로 각도를 조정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한 설치 용량이 한 이백에서 삼백 킬로와트 피에 대해서는 적당하다고 얘기할 수가 있고, 용량이 그거보다 더 커지게 되면 어, 한두 명이 야간에 모든 각도를 바꿀 수 있는 용량이 넘어가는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한 max 한 삼백 킬로와트 아우, 삼백 킬로와트 피 정도를 어, 설치하는 것이 일반적인 형태, 형태가 됩니다. 단축 추적식 같은 경우는 어, 단축 추적식 같은 경우는 분명히 이제 이쪽이 어, 남쪽이 되고요. 그리고 이쪽이 어, 동쪽이 되고 이쪽이 이제 서쪽이 되는 거죠. 남쪽을 보고 있으면서 아침에는 어, 동쪽을 보는 각도였다가 오후에는 어, 이게 수평이 되고, 그 다음에 저녁 때는 오후에는 서쪽을 보는 이러한 각도로 변형되는 태양, 태양의 남중고도를 추적하는 추적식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단축 같은 경우는 이 각도가 아, 완전히 이제 지표면과 수, 수평인 경우도 있고, 그리고 고정식처럼 지표면과 어느 정도 각도를 줘서 어, 남중고도의 영향을 좀 덜 받는 구조로 가는 형태가 있습니다. 결국 어, 추적식에서 일반적인 얘기들은 실시간으로 태양광을 추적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고요. 그리고 한국 지형과 기후 환경에 어느 정도 적합화, 최적화되어 있는 형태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발전 성능이 향상이 되는데, 음, 이것은 이제 고정식 대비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발전이 더 잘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축 추적식에 사용되는 그런 부품들을, 어, 살펴보면, 어, 음, 해, 그러니까 태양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기 위한 센서, 그 다음에 각도를 동쪽에서부터, 어, 이쪽이 이제 동쪽과 서쪽으로 바꿀 수 있는 액추에이터, 그 다음에, 어, 그리고 이제 이쪽에, 어, 태양전지, 어, 모듈과 가대가, 가대에, 가대가 각도가 움직일 때, 음, 움직일 때 접촉하는, 음, 접촉 저항을 줄이기 위한 이쪽에 사용되는 이제 베어링, 베어링 그리고 센서, 어, 센서하고 액추에이터를 동작시키기 위한 컨트롤러로 이제 구성되는 것이 일반, 어, 일반적인 구조고, 그리고 하나의 액추에이터가, 음, 한 개 이상의, 어, 태양전지 모듈에, 모듈에 이제 그 세트를 한 개 이상 여러 개를 움직이는, 움직이도록 하는 것이 일반적인 구조가 됩니다. 어, 양축 추적식 같은 경우는, 어, 구동축이 이제 두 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보통 이쪽하고 이쪽이 이제 동쪽하고 서쪽이 되고, 이쪽이 이제 북쪽하고, 어, 남쪽이 되는데, 그래서 해가 뜰 때마다 이제 모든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 구조가 이제 양축, 축이 두 개니까 동서 방향으로 남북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 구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쪽 센서와 이쪽 센서를 사용해서 실시간으로, 어, 이쪽은, 어, 동서와 연관되고 이쪽은 남북과 연관되는, 물론 이제 센서의 위치에 따라서 그것은 상관없을 수도 있는데, 두 개의 센서를 사용해서 두 개의 구동축을, 어, 구동시키고, 그 다음에 발전 효율을 굉장히 높일 수 있으며, 그리고 태풍 시 이제 수평이 되도록, 음, 해서 안전 모드로 전환되고, 단축과 양축도 마찬가지로, 어, 전력 소비를 줄일, 어, 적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작은 용량의 디씨 모터를 설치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양축 추적식에 사용되는 그런 부품들을 살펴보면, 광 센서가 어, 이쪽하고 이쪽 두 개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방향이 이제 이쪽으로 가는 방향, 그리고 이 축이랑 연결돼서 아래 위로 남북으로 가는 방향이 있기 때문에 베어링은 두 개가 정도, 좌우 방향 단축에 비해서 좌우 방향 조절하는 베어링이 한 개 더 들어가고, 당연히 실시간으로 추적하기 위한 광 센서, 그 다음에 어, 돌아가는 것에 대한 이제 모터, 모터와 보통 이제 헬리캠 기어를 사용을 하고, 액추에이터를 사용해서 남북 방향으로 조정하게 하는 액추에이터, 그리고 그것을 설정하는 이제 컨트롤러, 그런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요. 동작을 할 때는 해가 일반적으로 음, 구동 속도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음, 정남향을 보고 있다가 해가 뜨기 시작하면 동쪽을 보고, 그리고 나서 계속 서쪽까지 추적을 했다가 해가 지고 나면 다시 어, 기본 시작 위치로 오거나 정남향을 보, 보도록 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정식, 경자, 경사가변식, 단축, 양축을 이제 비교를 해보면 항상 고정식은 고정되어 있는 거고요. 정남향 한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를 적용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메가와트 이상 설치하는 데에서는 음, 경사가변식이나 단축이나 양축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비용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대용량 태양광 발전 단지는 일반적으로 고정식으로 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경사가변식은 이제 수동으로 남중고도에 따른 경사각을 어, 조절하는 방식으로 이쪽 방향은 이제 남쪽을 어, 보게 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고정식 대비 한 이에서 삼 퍼센트 발전 효율이 증가됩니다. 단축 추적식 같은 경우는 어, 오전에는 동쪽, 그리고 오후에는 서쪽을 각도가 이제 오전, 오후 이렇게 바뀌는 그런 방식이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구동축이 한 개만 사용됩니다. 그리고 동서 방향으로 태양광을, 태양을 추적하고, 어, 구동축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제어 전원과 제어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정식 대비 오에서 육 퍼센트 발전 효율이 증가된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양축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남쪽을 보고 있고, 어, 남쪽과, 남쪽과 북쪽, 그 다음에 이쪽이 동쪽과 서쪽을 볼 수 있는 두 개의 구동축을 이용해서 남북 방향, 동서 방향으로 음, 축이 움직이게 되고, 물론 이제 실시간으로 움직이게 되고, 어, 구동축을 사용하기 때문에 별도의 제어 전원과 제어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고정식 대비 십에서 한 십일 퍼센트 정도의 발전 효율이 증가됩니다. 어, 일반, 그러니까 정리하면, 어, 고정식 같은 경우는 메가와트 스케일에서 쓰인다고 생각하면 될 거고요. 그리고 경사가변식 같은 경우는 한 max 삼백 킬로와트 피 정도에서 사용이 되고, 그리고 단축하고 양축은, 음, 사용자의 엔드 유저의 요구에 따라서 설치하거나 설치 안 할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면, 음, 설치 비용이 더 들어가는 만큼 발전량은 더 향상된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리고 보통 태양광 발전 시스템들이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이십오 년 정도 구동되는 거기 때문에, 어, 단축이나 양축, 그러니까 tracker 방식의 추적식을 사용을 하게 되면 충분히, 어, 추가로 들어가는 설치 비용을, 설치 비용을 받아내고 더 이상 더 많은 이제 발전량 향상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단축하고 양축은 구동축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어느 정도의 유지보수가 필요하고, 어, 사용하는 발전소인 경우에는, 어, 일정 시간이나 항상 유지보수를 하고 점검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조물 설치 시 이제 입사각을 고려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입사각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어, 보통 이제 태양전지 모듈이 연속적으로 쭉 설치하, 설치가 될 텐데, 햇볕이, 어, 요 구조물에서 들어가는 입사각, 보통 요각과 요각은 둔각이라서 똑같으니까 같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문제는 계절에 따라서, 음, 여기는 한 여름 정도 될 거고요. 여기는 겨울, 여기는 이제 봄하고, 음, 가을이 되겠죠. 그러면 결국 겨울일 경우에는 입사각이 더 이렇게 안 나오기 때문에 여름인 경우에는 수평인 경우가 더 좋고, 그리고 겨울인 경우에는 각도를 더 많이 세워야 됩니다. 어, 결국 겨울일 때 이제 입사각을 기준으로 해서 설계하는 것이 이제 가장 큰 일반, 일반적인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모듈면의 수, 결국 발전이 제일 잘, 때, 잘 되는 경우는 태양전지 모듈의 수직으로 일사량이 입사되는 경우가 이제 발전이 제일 잘 되기 때문에 어, 고정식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림자가 이쪽에 안 지도록 하는, 안 지도록 해서 이, 이곳의 거리를 어, 어느 정도 띄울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고, 어, 결국 이것은 이제 앞뒤 모듈의 그림자 영향이 없도록 이제 이격거리를 산정하는 것이고, 결국 이 이격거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리고 일정한 태양광 발전소 부지에 어, 설치 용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이제 trade off를 할 것이냐가 이제 중요한 얘기가 됩니다. 이거를 조금 더 살펴보면, 어, 그래서 이제 가대하고 구조물 같으면, 음, 고정식 같은 경우에는 이런 두 개의 어, 구조물에서 이제 세우는 것이 일반적이고, 그 다음에 고정 가변식 같은 경우는 이걸로 해서 이제 이렇게 각도가 움직이도록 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입니다. 결국 태양전지 어레이용 가대 및 구조물 같은 경우는 어, 가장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한국은 태풍이 불기 때문에 어, 최소한 풍속, 어, 풍속이 초속 이십사 미터, 일반적으로 한 삼십 미터, 초속 삼십 미터를 견디도록 설계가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고려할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 구조 계산을 해야 됩니다. 어, 결국 이제 모듈하고 어, 프레임의 무게를 잘 버틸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해야 되고, 그리고 나중에 모듈을 얹고 나서 이제 케이블을 어, 연결을 하게 되는데 이 케이블 무게도 이제 무시하지 못하죠, 그죠? 그리고 각 태양광, 그 다음에 아스팔트, 합판, 그리고 이제 철골조에 대한 그러한, 음, 응력을 견딜 수 있는 그런 구조 계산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풍하중, 그러니까 고정하중은 음, 이제 고정식인 경우 이제 있는 경우고, 풍하중 같은 경우는, 어, 풍속이 세어지면 구조물의 힘을, 응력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풍하중을, 어, 고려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지진이 일어날 경우를 대비해서 내진 설계나 내진 강도에 대한 설계가 필요하고, 하나 더 추가하면 그리고 적설하중, 겨울 같은 경우는, 어, 태양전지 고정식이든 아니면, 어, 경사가변형이든 단축이든 양축이든 그 구조물에 눈이 쌓이게 되고, 어, 제곱미터당, 제곱미터당 일 미터 정도의 눈이 쌓이면 그 무게는 한 일 톤 이상이 되기 때문에, 어, 적설, 눈이 얼마나 많이 오는지에 대한 고려에 의해서, 음, 적설 하중에 대한 고려도, 어, 꼭 필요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